파티 분위기업 크리스마스 의상 파티 준비 완료. 이 제품은 성인용 크리스마스 코스프레 코스튬 세트예요. 크리스마스 트리 모양으로 디자인되어 정말 특별한 느낌을 줘요. 무대 공연이나 파티에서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재질은 폴리에스터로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고 애니메이션 만화 캐릭터처럼 변신할 수 있는 기회죠. 중국에서 제작된 만큼 퀄리티도 기대되네요. 크리스마스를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이 멋진 코스튬 정말 추천합니다. 크리스마스와 할로윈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팽창식 산타, 클로스, 눈사람 코스튬을 소개할게요. 이 제품은 특히 카니발이나 크리스마스 파티에서 화려한 포인트가 되어줄 아이템이에요. 직조 공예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유해 화학물질이 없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성인용으로 디자인되어 있어 누구나 착용 가능하답니다. 중국에서 제작된 이 모델 씨큐에프엑스 공공삼은 크리스마스 시즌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. 이번 크리스마스에 완벽한 아이템을 찾았다면 이 다크 그린 지퍼 후드티를 추천해드릴게요. 남녀 공용으로 디자인되어 누구나 편안하게 입을 수 있고 폴리에스터 소재로 제작되어 착용감도 우수해요. 코스프레 의상으로도 딱이며 크리스마스 트리와 잘 어울리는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답니다. 틴트 관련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안심하고 입을 수 있는 점도 정말 마음에 들어요. 유럽과 미국에서 온 원래 소스라 더욱 특별하네요. 올겨울 이 후드티와 함께 따뜻하고 스타일리시한 크리스마스를 즐겨보세요.